저는 모태신앙이지만 감사하게도 중학교 때 수련회에서 기도하는 중에 갑자기 성경이 믿어졌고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초등부 성가대 반주를 시작으로 찬양팀, 새가족팀, 방송팀, 교사, 임원 및 리더, 그리고 선교까지 교회에서 안 해본 사역이 없을 정도로 열심히 섬기며 신앙생활을 해왔습니다. 29살에 회사를 그만두게 되면서 부모님으로부터 독립해 해외에서 혼자 살아보고 싶어 워킹홀리데이를 지원했고 2015년에 캐나다 밴쿠버로 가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영주권을 따고 살면서 출석하던 교회에서 지금의 남편을 만났습니다. COVID-19 시기에 힘들게 결혼을 하고 또다시 미국 이민을 준비하면서 결혼 이후 1년 정도 떨어져 지내게 되었는데 주로 온라인 예배를 드렸고 주일 예배를 드리지 않을 때도 종종 있었습니다. 미국에 와서는 대학원 준비를 위해 왕복 3시간이 넘게 거의 매일 학교를 통학하면서 체력적으로 힘들었고 스트레스도 많았습니다. 또한 한참 동안 현장 예배를 드리지 못했기에 믿음이 약해지는 것도 느꼈습니다. 학교 공부가 끝나고 저희에게는 소중한 생명이 찾아왔지만 감사함보다는 가족도 친구도 없이 남편만 믿고 미국에 왔는데 저를 잘 챙겨주지 않는 남편에게 불만이 생겼고 자주 말다툼을 했습니다. 그 당시 집 근처에 있는 교회에서 주일 예배를 드렸는데 청년부 이후 공동체 소속 없이 신앙생활을 계속하는 것이 어렵다고 느껴졌고 이제 아기도 태어날 예정인데 부부 관계를 위해서도 아이를 위해서도 출석할 교회를 정해서 새롭게 신앙생활을 하고 싶었습니다. 여러 한인교회 예배에 참석해보고 남가주 사랑의 교회가 좋아서 정착하기로 결심하고 새가족반을 수료했습니다. 출산을 앞두고 있는 시기였고 출산 이후 한국 방문 계획도 있었기에 새 일꾼반은 나중으로 미뤘습니다. 하지만 기다리던 영주권은 나오지 않았고 모든 계획은 무산되었습니다. 저는 아이 때문에 고민하고 있었고 남편은 새 일꾼반을 등록하기로 하고 신청서에 서명을 받기 위해 전 다락방 순무님을 찾아갔는데 훈련받는 동안 예니를 돌봐주시겠다고 먼저 말씀하셔서 저도 남편과 함께 새 일꾼반에 등록할 수 있었고 이렇게 저의 계획이 아닌 주님의 이끄심으로 새 일꾼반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의 신앙생활을 돌이켜보니 여러 가지 사역과 리더를 하면서 성경 공부도 많이 하고 교육도 받아봤지만 체계적으로 제자훈련을 받아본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아이를 돌보면서 매주 말씀 암송과 성경 통독, 예습을 잘할 수 있을지, 또 훈련받는 동안 예니가 엄마 아빠 없이 잘 지낼 수 있을지 이런저런 걱정이 앞섰습니다. 어떤 큰 결심을 한 것도 아니었고 당장 눈앞에 놓인 문제나 어려움이 있던 것도 아니라 아무 일 없이 끝까지 잘 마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가벼운 마음으로 새 일꾼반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언제나 그러셨듯이 저에게 좋은 지체들을 붙여주셨습니다. 리더 권사님과 함께하게 된 자매들 모두 나이도 살아온 배경도 너무나 달랐지만 몇 번 만의 만남으로 마음을 열게 하셨고 서로 가족처럼 챙기고 의지하며 매시간 풍성한 나눔과 교제가 있게 하셨습니다. 처음 말씀 암송을 시작하면서 평소 암기에는 자신이 있었기에 매주 두 구절씩 외우는 것은 전혀 문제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말씀 암송은 내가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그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고 나의 입술의 고백이 되어야만 가능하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고 불가능할 것 같았던 22구절 모두 암송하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또한 재작년 8월에 아이를 낳고 육아를 하면서 모든 게 처음이라 남편도 저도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너무 지친 상태였는데 새 일꾼반 훈련 시간이 저희에게는 재충전의 시간이 되었고 감사한 마음으로 아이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아이를 주님의 자녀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양육할 마음을 주셔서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게 하셨고 자기 전에는 아이에게 성경을 읽어주고 축복 기도로 마무리하게 해주셨습니다. 남편과는 매주 시간을 정해 같이 예습도 하고 말씀 암송도 하고 나누며 둘이 보내는 소중한 시간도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런 시간들 가운데 어릴 때 부모님이 이혼을 하시고 아빠 없이 자라서 좋은 아빠가 될 자신이 없다며 결혼 전부터 아이를 원치 않았던 남편의 마음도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저는 더 늦기 전에 둘째를 갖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남편과 같이 기도하고 묵상하는 가운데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 아이는 우리에게 축복이고 상급이라는 것을 알게 하셨고 저희에게 둘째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이의 태명은 축복이라는 의미에서 뽀기로 지었고 지금 뱃속에서 아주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동안 집안일과 육아는 제 일이고 본인은 도와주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남편에게 섭섭한 마음이 있었는데 첫째를 가졌을 때와는 다르게 제 마음을 많이 헤아려주고 배려하고 도와주는 남편으로 변화시켜 주심으로 기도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새 일꾼반을 시작하면서 배움의 즐거움을 알게 해주시고 말씀을 사모하고 영적으로 다시 새롭게 되며 주님과 더욱 친밀하게 교제하고 뜨거워지는 시간을 허락해 달라는 기도 제목을 나누었는데 매 주일 예배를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지 못했던 저의 모습을 회개하게 하셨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경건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설교 말씀을 통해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집중해서 듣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훈련 기간 동안 진행되었던 연말 특별 새벽 부흥회에 참여하고 싶은 마음을 주셔서 기도의 자리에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완주하여 영적인 기쁨과 은혜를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이번 훈련은 저의 약해져 있던 믿음을 회복시켜주는 계기가 되었고 다시 온전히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훈련을 받는 동안 유치부에서 반주로 섬기고 싶은 마음을 주셨는데 그 자리가 채워져서 아직 섬김을 시작하지는 않았지만 은사에 따라 적절한 필요의 자리를 예비해 주실 것을 기대하고 순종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여전히 많이 부족하고 미성숙하지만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께서 앞으로의 모든 삶의 여정에 함께해 주시고 항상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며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기 자신을 버리신 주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